자, 이번 시간에는 어, 모란을 그리는데 어, 꽃술, 꽃술 부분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죠. 꽃술 그리기. 꽃술이야 뭐 잘 아시다시피 꽃의 중심 부위에 자리를 잡고 있죠. 꽃을 그리기 위해서 우선 꽃덩어리를 하나 어, 그려둬야 되겠습니다. 꽃덩어리를 그린 다음에 꽃을 어, 그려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리듬감을 가지고서 꽃의 모란의 둥글둥글한 덩어리감을 갖다가 표현하는 거예요. 덩어리감이 우선 중요해요. 덩어리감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꽃의 중심, 생태적인 묘사가 필요하고, 잎사귀 하나하나의 어떤 생태적인, 다른 꽃들과는 다른 생태적인 특성, 이런 것을 어, 표현하면 되겠죠. 자, 먼저 꽃송이를 좀 그려둡시다. 자, 그런 다음에 짙은 색깔로, 짙은 연지로 어, 꽃의 중심 부위, 화심 중심 부위를 어, 액센트를 넣어줘가면서 지금 초점을 맞춰줍니다. 눈에 들어오도록 꽃의 중심 부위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꽃을 이제 그렸으니까 꽃을 그리도록 이렇게 해보죠. 음. 먼저 백록 색깔이 있어요. 연두빛도 아니고 청색도 아닌 그 백록 색깔로다가 화심, 꽃, 꽃술, 아, 씨방, 씨방을 갖다가 명료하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백록색으로.
뭐 물, 물기를 거의 안 탄 상태에서 진한 색으로 꼭꼭 눌러주는 거예요. 원래 그 씨방이 한 세 가닥으로 나 있죠. 그러니까 점 하나만 찍으면 조금 어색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두 개, 세 개 정도를 찍어서 자연스럽게 씨방을 표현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씨방을 중심으로 해서 노란, 노란 꽃술 점을 찍어줍니다. 아직 꽃술 자루까지는 표현이 안 되고 있어요. 꽃술점만 중심, 중점적으로 찍어주고 있어요. 꽃술점. 아무래도 동글, 동글한, 어, 그런 꽃술 머리 표현이 되어 나와야 되겠죠. 또, 자, 위에 꽃송이에도, 어, 화심주위에, 씨방주위에 꽃술 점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촘촘하게. 너무나 동그랗게 찍기보다는 조금 타원형을 이루면서 일그러져 보일, 보일 듯이 그렇게 찍는 것이 자연스럽겠죠. 꽃술 점을 찍어주고 있어요. 노란색으로. 조금 더 보, 보강, 모양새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보강을 해주고 있어요. 노란 꽃술점 조금 더 보강을 해주고 있어요. 이번에는 흰색을 찍어서 붓끝에, 뾰족한 붓끝에 흰색을 찍어서 꽃술 자루, 예, 꽃술 자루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하얀 선, 짧은 선 가닥을 그어주고 있는 거죠. 꽃술 자루 흰색으로 그어줍니다. 자, 뒤로 나와 보니까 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꽃을 표현해 주면 되겠어요. 어, 밴드에 가입해서 같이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